자, 오늘 말씀 제목이 그동안의 기적들이라고 돼 있죠. 자, 이 얘기는 그동안 우리가 7번의 기적을 나눴었죠. 그거 오늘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기적들입니다. 전부 몇 가지 나왔다 기적이요? 7가지. 그 기적은 여러분 기적 그러면요 아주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좀 더 이것은 뭔가 초자연적이네, 그런 것을 우리는 이적이라고 합니다. 이적. 그런데 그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표적이라고 합니다. 정리하세요. 기적, 이적, 표적 이렇게. 자, 우리가 우리 7개 나눈 것은 그러니까 뭐예요? 바로 표적이었어요. 그 7번의 기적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그분이 나타나시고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서 영광 찬양 받으신 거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첫 번째 기적, 갈릴리 가나의 혼례 잔치에, 혼례에서 물이 뭐로 됐어요? 포도주가 됐어요. 두 번째 기적 기억나십니까? 거의 죽어가는 왕의 신하의 아들이 멀리 떨어져 있었죠. 가버나움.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냥 가라 그랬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까이서 기도하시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러니까 오, 그 시간에 그 아들이 살아나요. 세 번째 기적 기억나십니까? 베데스다 연못가에 나면서부터 지체 부자이다 된 38년 된 병자, 안식일 날 예수님께서 벌떡 일어 세우시죠. 그러한 기적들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오병이어 기적 기억하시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몇 명 먹였어요? 그때 제가 몇 명이나 했죠? 15,000명 이상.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러죠? 그 다음에 여러분 기적, 물 위를 걸으셨죠? 여러분 물 한번 걸어보세요. 걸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물 위를 걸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기적, 날 때부터 맹인된, 날 때부터 맹인된 그자의 눈을 어떻게 뜨게 하셨어요? 우리의 영적 눈이, 영적인 눈이 확 뜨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기적 뭐였어요? 죽은 나사로, 죽은 지 나흘 돼가지고 썩은 내가 풍풍 나는 그 나사로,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나사로가 벌떡 일어서서 걸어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진짜 치료자의 의사이시죠? 전인적으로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풍족하게 또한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초자연적으로 이 우주를 통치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초자연적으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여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걸 항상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무디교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어져서 세상에서 역사하는 마귀 권세를 쳐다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네. 이런 예수님 우리 믿었으니 얼마나 좋아요. 바로 그분이 길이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진짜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믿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